세라건축TV 여섯 번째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전원주택, 단독주택, 바가지 안 쓰고 잘 짓는 방법 중 여섯 번째 시간으로 좋은 시공사 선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공사는 단순하게 시공만 하는 회사는 아닙니다. 원칙적으로 보면 도면대로 시공하는 건 맞지만 도면에 오류가 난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잘못된 부분들을 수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공만 하는 것이 아니라 construction management 역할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건축 현장 사업관리 업무도 일부 포함됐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시공사의 역할 중에서 도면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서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대부분들 잘못된 거를 있는 그대로 견적하는 곳도 있는데 나중에 문제가 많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시공사는 도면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서 수정을 요청을 해야 되고요. 지금 보시는 도면을 보면 다용도실, 침실 모든 방문들이 벽 끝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마감이 안 떨어지고 문틀이 벽에 묻히게 됩니다. 근데 이대로 시공하는 시공사들도 많아요. 그래서 시공사를 선정을 할 때 잘하는 시공사들은 도면에 잘못된 부분들을 찾아서 표시를 해서 반영을 해서 견적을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도 디테일 도면이 많이 없어서 수정할 부분을 표시해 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반영해서 견적을 해야 추가 공사비가 나중에 발생하지 않고 하자도 발생하지 않는데, 대부분 시공사들은 이렇게 수정을 해서 견적을 하면 공사비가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어도 얘기를 안 하고 일단 견적을 제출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원칙적으로 바른 방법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공사는 견적하는 과정에 도면이 잘못된 부분은 찾아서 반드시 수정을 요청하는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만큼 도면을 꼼꼼히 봤다는 얘기예요, 그 업체는. 그리고 기술력도 있는 업체로 보시면 됩니다. 전체 공사 과정은 기록이 되고 건축주한테 보고가 되어야 합니다. 공사 전체 과정을 매일매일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떻게 시공을 했는지, 철근 배근은 법규에 맞게 도면에 맞게 시공이 되었는지 등을 매일매일 보고하는 업체를 선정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견적서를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방송에서 설명은 드렸고요. 이런 견적서 제출하는 업체는 아예 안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대충 공사하겠다고 한 거니까 이런 업체는 선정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하고 정직하게 산정된 견적서를 제출하는 업체랑 계약하시면 돼요. 견적서를 자세하게 꼼꼼하게 제출하는 업체는 일도 꼼꼼하게 잘합니다. 그리고 견적서는 고객과의 약속이에요. 자재의 규격과 수량과 단가가 있기 때문에 견적서 내용대로 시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적서 제출하는 것만 보면 이 업체가 어떤 업체인지 판단하실 수 있으세요. 견적서를 꼼꼼하게 제출하는 업체를 선정하시면, 그리고 반드시 견적서에는 물량산출 근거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위에 방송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기본적으로 물량산출 근거까지 제출하라고 하면 에이씨 안에 이런 업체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하면 원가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물량산출 근거 제출하라고 하면 아, 나 견적 안 하겠습니다 라는 업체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업체는 처음부터 타절하고 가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모든 견적서는 재료비, 노무비, 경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료비 단가는 업체에서 사오는 단가를 그대로 써야 돼요. 36,000원에 사오는 거를 40,000원이라고 쓰면 거짓말 하는 거고요. 노무비도 마찬가지로 내가 지불하는 단가를 쓰고 경비도 마찬가지로 실질적으로 투입된 금액을 써야 되는데 대부분 여기서 조금씩 태워요. 건설업체들이. 이윤을 포함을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확인을 잘 해보셔야 되고요. 자재의 수량과 재료비, 노무비, 경비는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견적서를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업체를 선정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레미콘 가격이 36,000원이다 그러면 업체에서 받은 견적서를 오픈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노무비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일을 할 업체와 받은 견적서를 오픈해 주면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겠죠. 공사 원가계산서를 항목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일반관리비, 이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노란색으로 표시된 간접재료비, 직접 노무비, 기타 경비 요 부분들이 서로 조금 애매모호한 부분은 있어요. 간접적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간접 재료비가 너무 과하게 잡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시공사한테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돼요. 간접 노무비도 마찬가지고요. 기타 경비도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되고요. 나머지 항목들은 다 명쾌합니다. 그 다음에 산재보험료, 고용보험료, 건강보험료 요 부분들은 정부에서 정한 요율대로 산정하게 돼 있어요. 요거는 시공사가 쓰는 돈이 아니라 정부에 그대로 납부하는 돈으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기업이윤 12%에서 2,100만원, 요게 실질적으로 회사가 가져가는 이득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서 보신 공사 원가 계산서 중에 이윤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 공사비 5억 1000이고요. 기업이윤을 3% 해서 1,500만 원 정도 견적을 한 업체를 예를 들어 볼게요. 공사기간 5개월이고요. 5개월 동안 버는 돈이 1,500만 원입니다. 그러면 나눠보니까 한 달에 300만 원 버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될까요? 안 되죠. 기업이윤을 예를 들어 10% 놓으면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소비자들이 5천만 원이라는 돈을 주기 싫은 거예요. 아깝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하지만 기업이윤은 시공사의 정당한 권리고 그거 벌어서 직원들 월급 주고 사무실 유지하고 법인세도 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윤 부분에 대해서 건축주들이 많이 네고를 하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깎아요. 그러니까 시공사들이 언제부턴가 견적서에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재료비에다 더 태우고 노무비에 더 태워서 나 1,500만 원밖에 안 남는다라고 거꾸로 거짓말하는 거예요. 많은 건축주분들이 견적 요청하실 때 메일로 도면을 보내주세요. 그나마 잘된 도면 오면 괜찮은데 허가빵 도면을 보내고 견적 좀 해주세요 라는 분이 90%입니다. 이러시면 안 돼요. 억이 넘는 거래고 평생 사셔야 되는 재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일로 보내시는 것보다는 회사를 방문을 하셔서 공사 실적도 보시고 대표도 만나 보시고 회사 마인드도 확인하신 다음에 견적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메일로 세 군데 네 군데 보내서 견적 받으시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평생 재산이시니까 반드시 회사 방문하시고 대표 만나보시고 얘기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견적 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독주택, 전원주택, 공정별 공사 원가 보는 법에 대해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전원주택은 대략적으로 크게 한 16가지 정도 공정이 되고요. 기초공사부터 마감, 인테리어 공사까지 전 과정을 공정별로 기초공사 따로, 목공사 따로 공사 원가 보는 법을, 원가 작성하는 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가 공사 원가 실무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